예, 11월 11일 날 방송하다 잘리면 2편으로 또 올릴게요. 오늘은 객관화라는 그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뭐 주식도 개파이고 <laughs> 뭐 장도 안 좋고 이러니까 들을 사람만 들으십시오. 아, 고구마님이 어제 객관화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볼까 싶은데, 특히 그 뭐냐 주식 배우시는 분들이, 저한테 주식 배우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 잘 했으면 좋겠어요. 객관화에 대한 의미들을. <laughs> 알을 객관화하는 게 뭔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하기 전에 미리 하나 이야기하면 지금 턴은 지극히 주관적이야. 정신 상태가 주관적이야. 지금 현재 now 되게 주관적이야. 막 짜증나고 있거든. <laughs> 짜증나서 죽겠어. 속이 답답하네. 주식이 시원하게 박아봤으면 좋겠어. 아예 막 바바박 박아가 외국인이 팔지도 못하는 가격이 튀나오면 정말 좋겠는데, 그러면 그때 한번 사보든지. 지금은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니야. 또 비행기 간에 짜증 더 나고 있다. 짜증이 주식 때문에 났는데 비행기 때문에 나니까 짜증 2다. 짜증 1, 짜증 2 그런 상태단 말이지. 성질 받아 죽겠네. <laughs> 성질이 받치고 있다. 예, 그래서 턴이 주관적이라는 걸 감안해 놓고 방송을 들으십시오. 주관적이니까 방송이 좀 버벅거릴 수 있겠지. 아, 이빨 이야기를 하나 해볼까 싶어. 이빨에 대해서, 턴의 이빨에 대해서, 턴지의 이빨에 대해서 객관화를 지금부터 하나 해볼까 싶어. 아, 턴이 이빨이 앞니빨이나 어금니가 다 빠져갖고 없어요. 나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이빨이 없다. 이빨 자체가 없지. 그러면 이제 누군가 가겠지. 턴 보고. 고구마님은 제외. 고구마님은 턴에게 그래 말하실 수 있는 자격이 있고, 누군가 그냥 지나가던 사람 이리 이야기를 한단 말이야. 턴 보고 이빨을 병원가 해라 이렇게 하면은 턴은 반응을 어떻게 하는가 하면 웃기고 있네 이렇게 합니다. 이때 웃기고 있네라는 이야기를 할 때 어떤 입장을 갖고 있나 하면, 짜증나는 지금 같은 정신 상태에서 웃기고 있네가 아니고 턴에 대한 객관화가 이미 끝났기 때문에 이 어떤 제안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, 이래 말씀을 드릴게요. 턴이 이빨이 빠졌던 거에 대한 객관화를 한번 해보면, 턴은 이빨이 서른 몇 살 이후로 지금 한 20년 동안 꾸준히 빠져갔어. 빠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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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 개 한 개 빠졌거든.
그리고 이빨이 뭐 양치질 하다가 한 개 툭 떨어지고, 그리고 손으로 잡고, 이빨 또 빠졌네. 이런 식으로 계속 빠졌거든. 그리고 이빨이 빠질 때 지금 객관하고 있다. 잇몸이 부어서 빠졌어. 이빨이 썩어가 빠지는 건 거의 없습니다. 잇몸이 퉁퉁 부어갖고 빠지더라고. 이런 지점이 있었던 거야. 그러면 턴이 이빨이 빠졌던 것들은 단 거를 많이 처먹거나 또는 그런 관점들이 아니고, 몸이 굉장히 안 좋았다는 거지. 몸이 안 좋아서 이빨이 한 개, 한 개, 1년에 한 개, 두 개씩 계속 빠져갔던 거라. 그래서 잇몸에 항상 피가 질질하고 고름이 나고 이랬었거든. 그래갖고 계속 한 개, 두 개 빠졌던 거야. 이게 턴에 대한 객관화지. 이거를 이제 짜증내가 이야기하면, 씨발, 인생이 힘들어갖고, 잇몸에 피가 질질다가 그 치과에 갈 시간이 없었다라고 말을 하면은 그래 할 수도 있어. 치과에 갈 시간이 얼마나 없었냐고. 임플란트를 한 개 해였는데, 또 한 개를 하고 있었어. 밑에 말고 위에를 하고 있는데, 그 막 솜으로 쑤셔 넣어갖고 치료를 하고 있었는데, 그 상황에서 병원에 갈 시간이 없어져 버려서 일이 발생해가. 그래서 턴이 여러분들 신경치료가 천을 이빨에 쑤셔 넣어놨던 게, 몇 년에 걸쳐가, 한 2년에 걸쳐갖고 서서히 그게 빠져나왔다 하면 믿겠나? <laughs> 그 고름이 생기고 빠져나왔어, 저절로. 그러면서 잇몸 자체에서 그 이빨이 통째로 다 빠져버리대. 끝에 되니까. 안 아프더라고. 그러니까 그 상간에 한 2년 동안은 무지막지하게 아팠지. 그러면서도 일을 했던 거야. 그게 턴에 대한 객관화야. 여기다 감정을 좀 실으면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겠노? 나는 인생이 지랄 같아가, 아따, 뭐 어떻고 괴롭고 힘들고 좀 이래 말할 수 있는데, 어쨌든 간에 객관적 시야에서 보면, 아랫이빨에 임플란트가 한 개 있는데 위에 임플란트를 하다가 치과를 다니다가 어느 순간에 못 갔어. 너무 바빴어. 일이 너무 많이 생겼던 거야. 사건 사고도 많고. 그래서 위에 그 솜인지 천을 갖고 위에 잇몸에 저 위에 쑤셔 넣어놨던 게, 어? 쑤셔 넣어놨던 게 그 상황에서 병원을 못 갔거든. 그러면서 이빨이 <laughs> 이빨이 빠져버렸던 거지. 이빨도 빠지고 천도 빠져 내려오고 그 박아놨던 쇠도 빠져가 나오고 뭐 그래 됐어. 예, 그런 과정들이 있었던 게 턴이었거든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 사정하고는 턴이 겪었던 사정이 또 다른 거지. 턴만의 고유의 어떤 방식이었던 거지. 살아갔던 방식. 결론을 이야기하면 이렇다. 자, 이거를 조금 더 객관화를 시켜볼게. 구체적인 말고.
잇몸이 부어서 이빨이 다 빠졌는 거야. 이게 턴에 대한 객관화야. 이빨이 빠졌는 거야. 그럼 잇몸이 붓는 거를 안 해야 돼. 이빨이 빠졌고 이빨을 헤었고 하는 거는 2차적인 문제고, 턴에 대한 객관화를 하면은 턴은 어떻게 생각하노 하면 잇몸이 안 부어야 돼. 잇몸이 안 부으려고 하면 뭘 해야 되노 하면 <laughs> 잠을 잘 자야 돼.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잠을 잘 자야 되는 게라 병원 가가 이빨을 해야 할 게 아니고 1번 잠을 잘 자야 돼. 2번 충분한 시간을 갖고 양치질을 해줘야 되겠지. 양치질을 잘해야 돼. 그렇겠지. 뭐 항염증제나 뭐 이런 것들 처먹으면 되긴 되겠지. 그러나 그런 거 말고 이 두 가지가 잘 돼야 돼. 잠을 잘 자고 피곤하지 않아야 되겠지. 몸 상태가 좋아져야 잇몸이 안 붓겠지. 몸 컨디션이 안 좋으면 잇몸이 계속 불겠지. 조금 주관적으로 이야기하면 턴이 이때 눈물이 나더라고. 이빨이 치료받던 이빨에 천이 위에 꼽혀 있는데 그거 빼지도 못해. 그게 서서히 서서히 곪아갖고 밑으로 빠질 때 눈물이 났는데 그거는 주관적인 거지. 나의 어떤 감정이 많이 녹아 들어가 있는 거지. 지금매로 짜증내는 거하고 똑같지. <laughs> 그래서 턴은 이 상황에서 이제 턴을 객관화를 하는 거야. 잇몸이 안 붓기 위해서 이거는 감정을 배제하고 하는 거야. 잠을 많이 자야 된다. 잇몸이 안 붓기 위해서는 양치질을 잘해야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했고, 양치질을 아무리 잘해도 잠을 못 자면 양치질은 헛방이야. <laughs> 그래서 잠을 잘 자는 게 핵심인 거라. 이게 턴이 해야 되는 거라. 턴은 치과 병원에 갈 일이 아니고 턴 인생에서 잠을 잘 자는 거를 결론을 냈는 거야. 내가 이빨을 뭐 다시 해야 턴 또는 기존에 있는 이빨들을 안 빼려면 잠을 잘 자야 된다는 턴은 객관을 해가 그 답을 알고 있었던 거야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맨발 걷기를 하면서 잠을 잘 자고 있지. 그 다음에 뭐를 하고 있나 하면, 또 있네. 세 번째, 담배를 끊어야 돼. 담배 피면은 잇몸이 붓지. 담배를 끊어야 돼. 그 다음에 양치질을 해야 돼. 지금 그래서 잠을 잘 자. 양치질을 하루에 8번을 해. 8번의 의미는 뭐가 하면 한 4번 정도는 이빨 사이사이를 양치질을 하고 나머지 4번은 한 번 할 때마다 2번을 하거든. 잇몸만 따로 다 양치를 해. 깨끗하게. 그러니까 양치질 8번을 해. 그 전에 양치질 한 번 했지 하루에. <laughs> 8배로 올렸는 거지. 자, 그래 되니까, 그리고 담배를 3분의 1로 줄였지. 그럼 담배를 끊고 싶지는 않아. 아직은. <laughs> 아직은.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세 가지를 하면서 결론이 어떻게 났나 하면은 잇몸이 1도 안 붓고 있다. 지금 잇몸 부었는 데가 한 군데도 없거든. 지금 같으면 이빨이 안 빠질 것 같아. <laughs> 지금 상황에서 여기까지 되잖아요. 그래서 턴을 객관화를 하는 것들은 누군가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병원 가라라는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. 병원에 가면은 약물로서 치료를 하겠지. 그래갖고 또 이빨도 해갖고 뭐 하겠지. 그거 해봤다고 <laughs> 하면은 또 임플란트 해놓고 이빨 퉁퉁 부어, 잇몸 퉁퉁 부어갖고 또 빼러 가야 돼. 아니면 잇몸 치료하러 가야 되겠지. 그렇게 할 바에는 그냥 이빨 뺀 채로 산다. 가 내 결론이었거든. 그래서 본인이 본인을 잘 알아야 되는 게 핵심이겠지. 본인이 일단 본인을 잘 알아야 되는 거라. 내가 이빨이 왜 빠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겠지. 그리고 감정을 굉장히 배제를 했는 거라. 뭐 내가 이빨이 빠지는데 그 곪아갖고 이빨이 툭툭툭 한 개씩 떨어지더다를 감정을 너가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감정적이 되잖아. 그런데 이 이빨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이제 이빨에 대해서 바라시를 하려고 되는 지점에서는 1도 감정을 안 넣는 거야. 이제 이때부터는 감정을 넣을 이유들이 없는 거지. 그래서 객관화를 하는 거지. 지금 턴이 주식을 바라보면서 좀 짜증나 있기 때문에 이건 주관하지. 그래서 어떤 목표를 위해서 일을 진행할 때는 굉장히 객관화를 잘해야 된다 이래 보이거든. 그래서 이런 객관화들을 할 줄 아는데 안 하고 있었던 거야. <laughs> 안 하고 있었던 거야. 상황도 안 되고 어떨 때는 뭐 그래 됐는 거지. 그래서 턴은 또 사람인지라 주관적일 때가 참 많다. 그렇지만 이번에 어지럼증을 바꿨는 것들도 굉장히 객관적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어지럼증이 거의 완화돼서 요즘은 내가 어지럽냐 안 어지럽냐를 고민할 때가 많거든. <laughs> 그래서 아마 병원에 다니면서 약을 처먹었으면 아직까지 어지럼증이 이 정도로 완화 안 됐으리라 생각하거든. 약을 먹었으면. 그리고 아마 이런 거, 잠을 푹 자고 양치를 하루 8번 하고 담배를 3분의 1로 줄이는 거. 내 판단이 한 5분의 1로 줄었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. 4분의 1 정도 돼. 이런 과정을 안 하고 병원에 갔더라면 지금도 병원 다니면서 계속 치료받고 곪고 담배 피고 뭐 이 지랄을 하고 있겠지. 그렇겠지. 순서를, 앞뒤 순서를 정확하게 가져가려면 역시 객관화를 해야 되겠지. 개인적으로 객관화를 하는 데 있어 갖고 힘든 지점은 뭐가 하면, 감정이 녹아 들어갈 때가 많다 이 말이다. 감정이 녹아 들어갈. 그럴 때 이제 감정적인 것들을 배제를 할 때 굉장히 노력하는 거지. 왜 내 인생은 왜 이럴까? 왜 잇몸이 곪아갖고 이빨이 빠질까? 이런 고민들을 만약에 지금 하고 있다면 그 감정과 이빨이 빠졌는 이 상태와 이빨 다 빠져 있으니까는 인생에 대해서 뭐 어떤 회의감들이 들고 막 이래 될까 아이가. 불행하구나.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이상은 <laughs> 객관화 시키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생각을 합니다. 됩니까? 말이 좀 옆으로 샜는데, 특히 주식 배우는 분들은, 내한테 배우는 분들은 주식을 배우는 자세에 있어서 굉장히 기계적이고 객관적인 자세들을 가지고 턴을 바라보는 게 좋다. 그래야만이 주식에서 발전을 한다는 거. 또한 이제 턴이 이빨을 바라보는 이 관점에서도 감정적인 것들을 많이 배제하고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객관적이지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잇몸이 굉장히 깔아앉았고, 잇몸이 깔아앉으니까 남았는 이빨이 씻기가 조금 더 편해지고 있는 그런 지점들이 발생했는 거지. 이제 뭐 <laughs> 조금 더 지나가 담배를 끊어야 돼. 내 생각에 임플란트를 하려면. 왜 그렇게 하면 이빨에 1도 영향을 안 줘야 되겠지. 지금 이 나이에 임플란트를 해놓고 담배를 피갖고 그 뭐고 흔들림을 준다면 그 무슨 개고생이고 또 해야 될까 이가. 그런 지랄은 하고 싶지 않아다. 이게 턴의 객관화야. <laughs> 그래서 말이 조금 샜는데 오늘은 하여튼 객관화는 생각을 많이 해야 돼. 그리고 본인에 대한 객관화를 잘해야 돼. 그러니까 누군가는 임플란트 하러 병원을 갈 수 있고, 누군가는 임플란트를 하러 병원에 가면 되는 게 아니고 잠을 자야 되는 수도 있는 거야. 그렇게 달라질 수 있는 거지. 이빨 빠지면 무조건 병원 가라 하잖아. 그건 개소리에 속한다 하는 거. <laughs> 그러니까 본인의 객관화를 통해서 선택할 길들이 여러 개 보이게 되는 거겠지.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턴이 정신상태 자체가 주관적이기 때문에 객관화를 이야기를 하는데 자꾸 버벅거려. 짜증내고 있거든. 짜증내고 있어. 또 이빨 빠져갖고 아, 인생이 서글프네 이런 기분 비슷하게, 아, 오늘 내 멘탈은 객관적이지 않하다. objective 하지가 못하다. <laughs> Subjective야. 오늘은 objective 안 하고. 야, 돌겠다. <laughs> 그래서 주관적인 날 objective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주식을 하면서 갖고는 턴이 이빨 이야기를 예를 들었는 것 이상으로 본인의 입장을 없애고 아까 같이 삶에 대해서 아, 이빨이 빠져가 슬프고 외롭고 힘들고 아, 내 인생은 왜 이럴까 이런 감정들이 들어가는 상황에서는 이빨에 대한 올바른 객관화가 안 되는데, 주식에도 마찬가지야. 주식에도 내가 주관적인 생각들을 계속 녹여놓고 있는 이상은 절대로 객관적인 사고를 못하게 되겠지. 그러면 객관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어. 궁극적으로는. 잠시 이기는 거 그치 보일지 모르겠지만. 근데 어쨌든 간에 오늘 턴은 굉장히 주관적인 날이다. 아우, 짜증나. 답답해 죽겠어.
박으려면 시원하게 박든지 아니면 안 박으려면 안 박든지 이 지랄 해야 되는데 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좀 따라 들어가면 지랄하고 박아 죽이불라면 주식 이야기 하는 거다. <laughs> 아, 대구 제자 형이 그 임플란트를 안 했던 이유, 그리고 지금하고 잇몸을 완전히 깔아앉혀 버렸던 이거는 본인 객관화를 통해서 가능한 거야. 네가 오늘 그 이틀에 걸쳐 갖고 그 한다는 거 있었잖아. 그거 처음 알았을 걸 아마. 처음 알았을 걸. 그런 걸 하나하나 다 찾아내. 그러면 네 말에 맞는 객관화들이 이루어지겠지. 그러면 네 말에 맞는 인생 색깔이 나올 거 알겠나? 또는 대안들도 많이 나타나겠지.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구마님이 어제 밤중에 댓글을 한번 올려주셔갖고 오늘 장도 지랄병 긋고 속천불 나는데 <laughs> 이런 걸 한번 올려봅니다. 지금 주관적으로 시부리덱 이 마음이 그렇기 때문에 객관화가 잘, 객관성에 대해서 설명을 잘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최선을 다해 말했어요. 끝. <laughs>